공간 절약 주방 꿀템. 사용 후기와 기능으로 차별화된 제품. 이 수건 막대 캐비닛 수건 선반 진짜 대박이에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 좋고 설치도 완전 간편해서 하드웨어 없이 쉽게 걸 수 있어요. 수납 공간이 부족한 곳에 딱 맞고 손수건이나 청소용 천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게다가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관리도 쉬워요. 문 뒤에 걸어두면 눈에 띄지 않아서 깔끔함까지 챙길 수 있답니다. 요즘 작은 공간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. 우와, 이 주방 배수 랙 진짜 유용해요. 크기가 딱 적당해서 싱크대 옆에 놓기 완전 편하고 자꾸 물이 흘러서 걱정했는데 자동 배수 트레이 덕분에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세척도 간편하고 물때 걱정 없어서 마음에 쏙 들어요. 플라스틱이라 가벼운 건 좀 아쉽지만 내구성도 괜찮고 설치도 필요 없어서 사용하기 너무 편리해요. 주방 정리가 한층 더 쉬워진 기분이에요. Oh my god, 이 삼백사 식기 세트 진짜 대박이에요. 캠핑이나 소풍 갈 때 딱 좋은 아이템인데요. 스테인레스 스틸이라서 튼튼하고 녹슬 걱정 없어요. 손잡이도 부드럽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다양한 색상이 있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것도 good good. 몇몇 분들은 뚜껑이 잘 안 닫힌다고 했지만 그 외에는 다들 만족해 하더라고요. 가볍고 휴대성이 좋고 세척도 간편해서 매일 쓰기에도 문제 없어요. 여행이나 야외 활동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정말 유용하고 예쁜 식기 세트예요.